네, 안녕하세요. 증권맨입니다. 금요일날 한진칼이 좀 이슈가 있었죠. 시장은 좀 악재로 받아들이면서 큰 폭의 좀 하락이 있었는데, 저도 그 방송하면서 관심 종목을 다뤄드릴 때 일단은 이런 구간에서 이틀간의 조정 모습 괜찮아 보이고, 혹시 이 조정 후에 상승으로 흐름을 좀 트는 모습이 나오면 매수도 좀 가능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죠, 이날. 근데 금요일날 오전장에 장 시작하기 전에 델타항공이 조씨 일가에, 그러니까 한진그룹 쪽에 백기사 역할로 하면서 4%의 지분을 취득을 했고, 앞으로 한 10%까지 더 취득을 할 전망이다 라고 좀 기사가 나왔고, 이제 증권가 리포트 쪽도 좀 더 경영권 분쟁이 조씨 일가 쪽으로 좀 상당히 유리해진다라는 것은 경영권 분쟁의 어떤 어떤 재료의 소멸로 볼 수도 있다, 이런 식으로 좀 뉴스가 좀 나왔어요. 그래서 저도 지켜보고 있었거든요. 흐름 괜찮게 만들어지면 이제 매수를 하려고 지켜보고 있었는데, 일단 오전장에 재료 이슈가 좀 떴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를 하시면 안 되죠. 갭 이거 조금 떴다고 간다고 매수를 하시면 안 되고, 다행히 그래도 장 전에 악재라고 할 수 있을 만한 재료가 이제 노출이 된 거기 때문에 매매 좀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기다리면서 시장이 어떻게 이 악재를 받아들이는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매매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었겠죠. 이렇게 돼서 일단은 저도 조금 일단 지켜보는데 투매가 좀 급하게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제가 생각하는 지지 라인, 이 라인, 이 라인에서 좀 이 하락이 멈출지, 아니면 그 다음 지지 라인이 여기 이제 단순히 121선은 아니고요. 여기 이 부분이 이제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수 있는 이 포인트에서 또 마침 121선도 있어서 저는 여기 아니면 여기에서 아마 좀 기술적 반등이나 저점 잡고 돌림이 나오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장중에 보시면은 35,000, 36,000원 라인, 36,000원 라인, 이 라인에서 살짝 좀 반등이 나온 척 하다가 다시금 좀 떨궜다. 그리고 장 끝나고 수급 상황을 좀 봤더니 정말 기관에서는 어마무시하게 물량을 던져 버렸습니다. 어마무시하게 매물을 그냥 거의 그냥 쏟아내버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기관은 이 불확실성을 상당히 좀 싫어하고 어떤 그 차익 실현 매물로 그냥 전부 좀 정리가 돼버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나마 <laughs> 다행히 외국인은 조금 아직은 포지션을 어떻게 잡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외국인 들어왔던 물량들은 사실 근데 거의 뭐 골드만 쪽이랑 뭐 이제 지분 매입 관련된 그런 물량들이 좀 많았기 때문에 일단 본 재료로 다시 좀 넘어가 보면 아무튼 조씨일가와 강성부 펀드 간에 싸움이 되는데, 뭐 조씨 일가 쪽으로 싸움이 좀 유리해지면 시장은 이제 악재로 받아들이는 거고, 강성부 쪽으로 유리해지면 시장은 좀 호재로 받아들이는 것이죠. 그리고 국민 여론도 사실 이쪽에 그렇게 이제 좋지가 않기 때문에 강성부 쪽에서 좀 힘을 좀 잘 내서 전략을 잘 짜서 정말 좀 치열한 싸움이 될 수 있기를, 어찌됐건 주가가 우리 주주들은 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이 주식이 주가가 오르면 좋은 거기 때문에 좀 바라면서 지켜보고 있었는데, 일단 델타항공이 조씨일가 쪽에 우호지분으로 좀 가게 되면 10%면 이거는 좀 크긴 크죠. 만약에 10%를 더하게 되면 이제 강성부 쪽도 아무리 지분을 20%까지 늘린다고 해도 차이가 너무 크게 나게 되기 때문에 그걸 일단은 좀 악재로 받아들이고 기관 쪽에서는 매물을 아예 그냥 싹 다 던져버린 것 같아요. 네, 그런다 손 치더라도 뭐 이제 제 개인적인 뭐 견해로는 아직 그렇다고 경영권 분쟁이 끝난 건 아니고, 결국은 델타 쪽에서도 앞으로 6%가량의 지분을 더 매입을 해야 되잖아요. 그리고 강성부 쪽에서도 지금 뭐 한 15, 16% 정도 매입이 되었는데 뭐 한 20% 이상 늘리겠다라고 했으니까 한 5% 정도 잡으면 양 합쳐서 한 10% 정도의 지분 매입이 더 되어야 해요. 어느 가격권에서는 되어야 할 것인데, 얘가 제 생각에는 이 가격대를 무너뜨리는 뭐 이 정도까지 떨어질까?
뭐 이 정도까지 떨어지긴 좀 무리가 아닌가, 사실 제 관점에서는 좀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조양호 회장이 뭐 이렇게 경영권 분쟁이, 그러니까 조양호 회장이 별세하면서 다시금 주가가 뭐 이렇게 아주 이렇게 급등을 하기 시작한 그 시작점까지 거의 뭐 주가가 다시 되돌아왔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건 뭐 델타 쪽이건 강성부 쪽이건 그 시점이나 가격대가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시 지분 매입이 시작돼야 한다는 점, 그리고 또 강성부 쪽에서 어떤 또 카드를 갖고 있을지 뭐 알 수는 없겠지만, 뭐 지금 뭐 던질 카드 하나 없이 지금 이 정말 거대한 싸움을 하고 있다라고는 좀 생각이 들지 않아요? 이제 강성부 쪽에서도 뭔가 카드가 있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사실 좀 위험한 싸움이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이 싸움을 좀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지금 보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조씨 쪽에서 한 방 먹였네요. 그러면은 강성부 쪽에서도 뭐 조금 뭐 내밀 카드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, 거기다가 뭐 다 떠나서 기술적 반등으로 그러니까 기술적인 측면으로만 봐도 이 정도 부근에서는 조금 기술적 반등이 나와 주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좀 보고 있거든요. 일단 시외도 보니까는 뭐 한 1% 정도 내렸는데, 뭐 여기서 기관이 더 던질 매물이 얼마나 되느냐가 중요는 하겠지만, 일단은 저는 이 라인을 아주 강력한 지지 포인트로 보고 있습니다. 32,500원 라인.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갭하락한 다음에 뭐 이 정도 라인에서 이제 지지받는 봉이 만약에 생긴다면 뭐 이런 식으로 좀 뭐 그 다음 날에 양봉 하나 세워주고 뭐 이런 식의 단기 반등 정도는 나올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데, 뭐 일단은 리스크 관리는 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121선을 깨면 한 여기까지는 또 밀릴 수가 있어요. 3만원 라인까지. 그래서 일단은 뭐 이 라인에서 뭐 지지 여부를 좀 판단을 하면서 뭐 이제 보유 중이신 분들은 만약에 이 라인에서 어느 정도 슈팅이 좀 나오면 뭐 비중 조절을 조금 하면서 보신다든지 뭐 그런 정도의 대응이 좀 필요하시지 않겠느냐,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한진칼은 뭐 앞으로 어떻게 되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종목은 아닌 것 같고요. 그날그날 또 뭐 강성부 쪽에서 어떤 카드를 내미는지 그날그날 시장 상황이랑 수급 상황을 좀 보면서 그날그날 판단이 좀 들어가야 되는 흐름이 이제 된 것 같아요. 이제는 뭐 무조건 뭐 이제 지분 매입 들어갈 거니까 다시 뭐 이 부분까지 뭐 올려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보기에는 좀 그렇고요. 그날그날 뭐 외인 수급이 좀 어떻게 들어오는지, 골드만 쪽에서 수급이 좀 어떻게 들어오는지, 혹은 빠져나갔던 기관들이 주가 안정세를 좀 찾고 난 다음에 다시 또 들어올 수도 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확인하시면서 좀 이렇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아무튼 일단은 여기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. 만약에 여기가 지지가 되게 되고 수급 상황이 또 다시 좀 개선이 되게 되면 또 생각보다 좋은 흐름으로 다시금 한 이 정도 포인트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상황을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너무 또 어떤 완전히 뭐 재료도 종목도 다 뭐 끝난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저는 좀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. 뭐 조씨 쪽으로 조금 유리해진 것이지 아예 이 경영권 싸움이 끝나버린 것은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다라고 보여지고, 뭐 이런 흐름으로 보기는 일단은 저는 좀 힘들 거라고 보거든요. 이렇게까지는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, 일단 121선 지지 여부를 아주 중요한 포인트로 보고 12,500원을 만약에 깨버리면 그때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신규 진입하신 분들은 12,500원 깨면 일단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보유 중이신 분들도 32,500원이죠. 이 라인을 좀 깬다라고 하면 조금 이렇게 전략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3만원 여기 201선 라인까지 떨굴 수도 있겠죠. 네, 이렇게 해서 한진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